하느님 아버지, 셋째 봉인이 열림에 따라 세상을 장악하게 될 기근이 식량의 고갈에만 국한되지는 않으리라. 이천십사 년 삼월 이십사일. 지극히 사랑하는 딸아, 셋째 봉인이 열림에 따라 세상을 장악하게 될 기근이 육체를 위한 식량의 고갈에만 국한되지는 않으리라. 내가 말하려고 하는 기근은 진리의 모든 흔적이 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그의 몸과 일치되어 지상에서 창조된 교회를 공격하는 원수들에 의해 말살되어질 것임에 따른 영적인 굶주림이다. 조만간 진리가 혼란스러워지고 성령이 악령에 의해 대체될 것이다. 새로운 형태의 거짓 복음화 운동을 퍼뜨리는 이들은 나의 자녀들로 하여금 생명의 양식을 제공받지 못하게 가로막은 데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하리라. 너희가 그 진리에 주리게 되면 너희의 영혼에 영양을 제공해 줄 것이 거의 전무하게 되리니 그 후 얼마 안 있으면 너희는 이교도 주의에 빠지게 되리라. 나는 너희가 오류로 이끌어지게 될 과정의 모든 단계에서 개입하리라. 모든 노력이 나에 의해 행해질 것이며 나는 내 아들의 자비를 통해 그의 거룩한 종들 중 많은 이에게 허위로부터 진리를 식별해내는데 필요한 은총들을 내려주리라. 내가 너희들을 원수들로부터 떼어놓을 터이니 너희 중 많은 이는 하느님의 말씀을 지키기가 어렵다고 생각할 것이다. 너희는 여러 의혹들과 거룩한 말씀을 신봉하는 용기의 부족으로 인하여 고통을 받게 될 것이며 또한 교회에 대한 역적으로 선언될까봐 괴로워하게 되리라. 영혼들에 대한 투쟁은 내 아들이 지상에서 살았을 때만큼이나 격렬할 것이다. 가장 큰 어려움은 내 아들의 거룩한 종들이 그들과 동일 지위에 있는 이들이 범하는 사기 행위를 알아채지 못함으로 인해 야기되리라. 그리하여 그들은 그들의 미지근한 신앙과 분별력의 결핍 때문에 그들의 동료 성직자들 중 많은 이를 예언되어 있는 바와 같이 심각한 오류로 이끌 것이다. 나는 너희에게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선언한다. 너희에게 내 아들의 자비로운 품속으로 나의 모든 자녀들을 데려오는 데 요구되는 시간은 주어지지 않으리라. 진리의 책의 선물을 받아들일 은총을 받았기에 특혜를 누리고 있는 너희들에게서는 그러므로 해서 많은 것이 요구될 것이다. 너희는 내 아들이 그의 위대한 자비의 빗줄기로 세상을 에워쌀 때 그들이 대경고의 개입을 쉽사리 받아들일 수 있도록 너희의 사랑하는 아버지인 나에 대한 너희의 신앙과 의탁을 통해 나의 자녀들을 내게 도로 이끌어오는 데 도움을 주게 되리라. 그러한 때가 너에게 다가왔으며 존속되어질 참된 말씀, 진리를 위하여 지금은 너희가 갑옷을 입고 투쟁할 때이다. 진리가 없이는 생명도 없다. 너희의 아버지 지존하신 하느님.